안녕하세요. 친절한 주연씨의 주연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구월달 조건표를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쏘렌토가 변경이 된 거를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구월 이일부로 변경이 되었고요. 가격표, 가격이 조금 인상이 있으면서 어, 내용이 바뀌었는데 쉽고 알차게 그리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드릴게요. 우선은요, 가격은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 구십구만 원, 노블레스가 육십구만 원, 시그니처가 구십팔만 원, 그래피티가 구십팔만 원, 이렇게 네 가지 폭으로 올랐어요. 가격이 오른 만큼 얼마나 뭐가 좋아졌는지 그냥 고객님들한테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 말이 어렵지만, 어, 안전사양에 이루어질 때 여기 핸들에서 징징 징징 하고 햅틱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핸들을 잡고 있을 때 그 기능이 울리면, 전동이 막 울리면 아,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알 수 있는 거고요. 여기 요 위에 선 바이저 있으시잖아요. 선 바이저를 내리면 예전에는 없었던 엘이디 조명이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smart power tailgate가 들어가는데요. 말이 어려운데 그냥 전동 자동 트렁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동 트렁크가 있으면 한번 누르면 뿅 하고 열리고, 또 한번 누르면 뿅 하고 닫히고, 또 하나 좋은 점은 키를 소지하고 있어서 설정을 누르면 키만 가지고 있어서 지나가도 열리고 닫히고가 자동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부터 노블레스까지 그런 기능이 다 가능하시고요. 또 시그니처나 그래피티 등급에서는 첫 touch type outside door handle, 어렵지만 말이 그냥 문을 열 때 터치만 해도 어, 문이 이제 찡 하고 문이 열리고, 안에다 손을 딱 넣게 되면 딱딱 하고 문이 열리는 touch type door handle, 그러니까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기아 디지털 키라고 해서 핸드폰에다가 디지털 키를 심어 놓으시면 키를 소지하고 있지 않아도 문이 열리는 기능이 가능하고요. 또 지문 인증 시스템이라고 해서 차 안에서 지문을 넣어놓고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스마트 커넥터라는 옵션을 넣으셔야지만 이 디지털 센터 미러가 가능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밀으면 거울처럼 보이고 앞으로 당기면 여기가 다 뒤에가 보이는, 그게 쏘렌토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기도 하고, 우리 빡피디한테도 어?
여기 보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옵션이 아니라 시그니처의 기본으로 들어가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피티 모델에 대해서 굉장히 올렸는데요. 뭐 door garnish, door side garnish, 어, 말이 어려운데 그냥 도어 말 그대로 문짝에 사이드 가니쉬 있는 부분을 gunmetal로 디자인을 좀 바꿨다. 그래서 그래피티 디자인을 조금 더 예쁘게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 스웨이드, 블랙에 세무 내장재를 들어가서 조금 더 예전보다 그래피티가 좀 고급스러워지고 그 다음에 예뻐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고객님들한테 안내 드릴 때 조금 편안하게 알기 쉽게 안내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그냥 가장 큰 거는 스티어링 핸들이 진동이 오는 기능이 있다. 엘이디가 여기 조명이 달렸다. 그 다음 자동 트렁크가 생겼다. 그리고 이 디지털 센터미러 요게 어, 시그니처 아 등급부터는 기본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고 궁금하신 내용은 친절한 주연 씨의 댓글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친절한 주연 씨의 주연이었습니다. 안녕.